파노라마 ocean view를 365일 누리는 낭만과 여유. 실내 수영장, 피트니스, GX룸, 골프 연습장, 게스트룸 등 약 830평 대형 커뮤니티 조성으로 수준 높은 생활의 완성, 프리미엄 life를 누릴 수 있습니다. 도보권 숭의역과 신포역뿐만 아니라 GTX-B, 인천발 KTX, GTX-G 등 다양한 교통개발의 비전과 가치를 누리게 될 프리미엄 입지에 위치해 있습니다. 반경 3km 내 인하대학교, 인하대병원, CJ제일제당, 현대제철 등 약 9만 명 임대 수요가 확보되어 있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며 사업비 5,906억 투입, 약 42만 제곱미터 규모 해양문화 복합공간 조성 사업으로 제물포 르네상스의 실현, 인천 내항 재개발, 미래가치의 최대 수혜단지가 될 것입니다. 5년 전 분양가로 만나는 ocean view life. 선착순 분양 중.